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습니다. 김규현 청장님께 묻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동안 새만금 사업은 기반 시설 확충이라든지 혹은 또 투자 인센티브 개선에도 불구하고 민간 투자 개발 성과가 조금 미흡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어, 민간 투자에 대해서는 현재 산단 같으면은 지금 일이공구에 오공구까지 현재 예,
아니, 아니. 미흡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안 그러면 만족하고 계십니까?
어, 계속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노력은 많이 기울이고 계시지만 방금 청장께서 말씀하셨듯이 백구라든지 이공구 정도만 분양이 되고 나머지 지역은 지금 여전히 투자 유치가 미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실은 지금 산단 같으면 오공구도 지금 분양을 좀 하고 있고요.
예.
어, 그리고 나머지에 대해서도 현재 지금 민간 투자 사업을 현재 우선 협상을 좀 진행 중에 있는 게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투자 유치를 위해서 예산은 어느 정도 썼습니까?
그 순수하게 투자 유치를 위해서 홍보라든가 뭐 이런, 어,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연평균 한 십팔억 정도 썼습니다.
약 한 구십억 정도 썼죠.
예, 합치면 그 정도 될 겁니다. 예.
뭐 본 의원이 생각할 때는 투자 유치가 실적이 그렇게 뭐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약 한 칠십 건의, 일흔 건의 투자 유치 협약 중에 약 한 스무 건 협약이 철회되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어, 예전에는 일부 투자 협약한 것 중에 입주 계약과 이어지지 못한 게 좀 있었습니다.
그게 규모는 어느 정도 됩니까?
어, 저희가 지금 투자 협약의 유효율 같은 거를 저희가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한 이천십칠 년까지는 한, 어, 투자 협약이 실제로 그 입주 계약이 그 된 게 한 사십 퍼센트가 조금 못 미쳤는데요. 어, 최근에는 저희가 좀 사전 심사도 강화하고 또 장기 임대용지도 좀 어, 지원을 하고 여러 가지 그 투자 인센티브를 주는 바람에 최근에는 한 칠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뭐 엉뚱한 대답을 하시는. 스무 건 협약 철회된 그 규모가 돈 예산이 어느 정도 됐냐고 저, 제가 물었는데 약 한 오천억 조금 넘죠.
어, 그건, 음, 예, 그 정도 될 겁니다. 예.
청장님, 문제가 좀 있다고는 생각 안 하십니까?
어, 그래서 저희도, 어, 최근에는 좀 심사도 강화하고 그리고, 어, 입, 입주 전부터, 어, 투자 협약 시부터, 어, 투자 전 과정을 지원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스무 건 말고 쉰 건, 이, 예, 지금 칠십 건, 일흔 건 중에 계약 남아있는 쉰 건 중에서도 문제 부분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전체 다가 실제 투자 여부가 불투명한 어떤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하나 들자면 어, A라는 기업, 뭐 어떤 자동차 인수를 추진하다가 뭐 주가 조작 협의로 뭐 검찰의 조사를 받는다든지, 뭐 또 그다음에 E라는 기업은 뭐 좀 군산시 유망 강소 사업으로 이렇게 선정이 되었지만은 경영난으로 인해서 파산 선고했지 않습니까? 이 이렇게 이딴 기업들이 파산으로 인해 가지고 추, 추가적인 투자 철회가 이어질 수 있는 거로 보이는데 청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도 그런 점을 우려를 해서 어, 현재 뭐 입주 자격이라든가 투자 계약이라든가 자금 조달 이런 면들을 전부 다 어, 점검을 다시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그 기업들의 좀 현장 민원도 좀 해소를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최근에는 또 뭐 이 차 전지 업체라든가 뭐 재생에너지 업체들 이런 업체들이 좀 많이 좀 저희하고 협약이라든가 입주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사업종 간 네트워크라든가 산업 생태계도 좀 저희가 조성을 해서 지원 방안을 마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좀 짧게 짧게 이야기해 주세요. 한수원의 육천육백 원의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었지만 이것도 지금 좀 불투명하죠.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어, 예. 예, 한수원은 지금 개통연계 사업이 육천육백억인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저희가 정기적으로 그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가지고 어, 추진 방안을 계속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전 정부 당시 새만금 지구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국제공항 계획하고 있었죠.
예, 지금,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년 계약 목표로 했는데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어, 현재 지금 금년 중에 이월 달에 환경평가가 국토부에서 완료가 됐고요. 어, 국토부에서 기본계획도 유월에 완료를 했습니다.
주민들이나 지금 시민단체들이 지금 뭐 주민들은 백지화를 요구하고 있고 시민단체들은 지금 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한 상태인데 이게 어떻게 잘 되고 있다는 말입니까?
어, 그렇지만 현재 그 갯벌 문제, 어, 다시 뭐 갯벌을 복원해달라, 갯벌에 있는 여러 가지 좀 그 생물들을 보호해달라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실은 거기가 물막이가 이미 돼 있어서 어, 거기가 지금 갯벌이라고 부르기 참 어려운 지역입니다.
지금 법인세, 소득세 감면 혜택 내년 사월이면 종료되죠.
예, 지금 그게 위기지역으로 지금 지원받고 있는데 이게 조만간 지원, 어, 내년에 상반기 중에 종료가 됩니다.
이렇다 보면 앞으로 기업 유치가 더욱더 힘들 거라고 보이는데,
어, 그래서 국정과제로 투자진흥지구가 현재 국정과제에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 투자진흥지구의 주요 내용이 그 아까 그 고용위기지역처럼 그 각종 세금을 면제해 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게 지금 법사위에 지금 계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교통 인프라도 굉장히 열악하고 인근에 대도시가 없어 기업 유치가 힘든다 하는 사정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열악한 입지 조, 조건이지만은 새만금에 맞는 맞춤형 지원책이 꼭 필요할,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이런 고민들이 아마 필요하다. 본의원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현 대통령께서도 국정과제에서도 이 새만금 국제투자진흥기구 개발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대통령의 약속과 국정과제가 이행될 수 있도록 지원 근거를 좀 새롭게 마련하고요. 이 사업 진행이 차질이 없도록 마음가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강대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김민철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